안녕하세요. 아, loco라고 합니다. 제 첫 영상이다 보니까 어떤 걸 주제로 올릴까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, 음, 샌드 아트를 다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, 샌드 아트는 필수적으로 라이트박스라는 게 꼭 필요해요. 라이트박스가 없으면 샌드 아트를 절대 시작을 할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온라인으로 찾아봤는데 온라인으로는 한 가격이 사, 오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굉장히 머리를 맞대서 어떻게 하면 좀 싼 가격에 어, 적은 비-, 시간을 들여가지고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. 저는 사실 좀 옛날 사람이라 어, 라이트박스를 예전에 좀 만들었었던 기억이 있어요. 제가 손수 <laughs> 원목을 잘, 잘라가면서 이렇게 만들었었던 적도 몇 번 있거든요. 근데 그거는 시간이라던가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. 그래서 그렇게는 힘들고, 음, 제, 저랑 친하게 지내는 친구를 하나 소환을 하기로 했어요. 어, 이름은 이소고요. 성은 다라고, 음, 다이소. <laughs> 다이소의 도움을 좀 빌어볼까 합니다. 어, 여기 액자는 삼천 원짜리고요. 아크릴은 천사백 원, 그리고 여기 왕집게는 천 원. 그렇게 해서 총 오천사백 원. 어, 액자의 뒷면을 이렇게 뽁 열어주시고요. 그리고 포장지를 이렇게 빼내서 아크릴 박스, 아, 아크릴을 여기에다 고정을 시켜줄 거예요. 저는 때마침 집에 실리콘이 있어가지고 실리콘을 쓸 생각이고요. 테이프나 양면 테이프를 동시에 같이 이용해 주셔서, 음, 고정을 해주시는 방법도 있어요. 이거는 선택사항인 것 같아요. 저는, 어, 실리콘이 조금 더 간지가 나서 <laughs> 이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요거 이렇게 하는데 십 분 걸린 것 같아요. 칠 분, 십 분 뭐 이렇게 걸린 것 같고, 어, 잘 붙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튼튼하고요. 여기에다가 이제, 어, 아까 샀던 집게를 네 개를 이렇게 모서리에 이렇게 찝어줄 거거든요. 네 개를 이렇게 꺼내 볼게요. 그래서 여기 모서리에, 음, 집게를 네 개를 이렇게 뻑뻑뻑 제대로 맞춰서 끼워주시면 여기까지 만드는데 총 시간은 이십 분 걸린 것 같아요. 아크릴판이 액자랑 안 맞아가지고 제가 한 몇 분 걸려가지고 아크릴을 좀 잘랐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시간이 걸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핸드폰에 보면 후레쉬 기능이 있어요. 후레쉬를 켜가지고 요 아래에다 깔아주시면 이제야 비로소 라이트박스 완성!
요 위에다가 모래를 뿌려, 뿌려주시고요. 모래 경로, 모래는 구할 수 있는 경로가 워낙 많기 때문에 제가 따로 설명은 안, 들어, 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궁금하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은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. 바이바이.